오늘 제대로 막 놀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힙한 place 이런 데 가서 조금 구경하고 쇼핑도 좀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오토김밥이라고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요즘에 도시락 스튜디오에 가면 맨날 이거 먹는데요. 나 오늘 룩 우리 두두가 추천해준 조나단 앤더슨 룩. 그리고 아까도 미팅할 때 약간 프리한 그런 디렉터의 감성을 조금 녹이려고 오늘 룩을 또 한번 이렇게 입어봤어. 모레 이제 출국을 다시 하는데 한 번도 이렇게 막 제대로 막 놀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성수동에 가가지고 쇼핑도 좀 하고 그러려고 MZ 투어래 오늘. 딱 내 나이까지가 MZ야. 내가 찾아봤거든. 아니 그게 좀 스페셜한 것 같아. 올리브영 매장 중에서. 그쵸? 한국 대표하는 드럭스토어만큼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성수 간 김에 거기 크게 있는 거 한번 보고 또 딴 데로 한번 옮겨보려고 합니다. 대박이다. 백화점 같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좋은 하루 되세요. 올리브영. 우와, 엄청 좋다. 우와, 너무 잘 해놨는데? 이거 제가 한 겁니다. 진짜 우리 모델분이 너무 수고해갖고 그날 너무 고마웠어요. 아멜리입니다. 요즘에 샵 선생님들이 그렇게 인스타 홍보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품이 좋은가 봐. 요 중에서 특히 이렇게 아이섀도우 컬러 되게 많이 홍보하시더라고요. 아, 큐입니다. 이거 blurry 푸딩 이게 되게 유명해. 그리고 이거를 똥똥똥한데 이게 되게 푸딩 같아갖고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클리오도 이건 발라볼까요? 제형이 되게 묽고 얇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흐르는 속도 보시죠. 살짝 광으로 커버되는. 사람 진짜 많습니다. 나 툴 너무 좋아하잖아. 툴 브러쉬. 우와. 아, 필리밀리. 우와, 이렇게 삼각형. <laughs> 나 이거 너무 좋아해. 도자기광 퍼프. 진짜 퍼프도 여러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정말 연구 많이 하시고 진짜 코리아 코스메틱 브랜드 사랑합니다. 잘 만들어놨네. 섹션별로 너무 정리도 잘 돼 있고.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어떠세요?
나는 젊은 그런 흥이 넘치는 그런 바쁜 분위기를 좀 느껴보고 싶었거든요.
음.
그래서 올리브영 너무 좋았어. 좀 힘들긴 했지만 그 에너지가 너무 고밀도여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한국의 코스메틱 시장이 이렇게 커서 이렇게 여행객들이 한 번씩은 찾는 하나의 성지처럼 된 거잖아. 그래서 이런 데가 어떤 건지를 나도 보고 싶었는데 왜 찾는지를 알겠는 거야.
음.
우와, 잼몬 도착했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골든 쓰레기를 들고 계십니다. 어머, 이거 항상 그 사진으로만 보다가 와, 특이합니다. 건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똥궁뎅이, 발바닥. 나도 나중에 브랜드 전개하면 이렇게 예술가들하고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진짜 만들고 싶은 소망은 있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누데이크 티하우스에는 총 12가지의 다양한 향의 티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렇게 메뉴판을 보시면은 알아주시고 저한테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컵에 체인 하나 이렇게 다른 거거든? 그냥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 포크랑 나이프도 길이감이나 조형적인 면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어울립니다. 이 공간을. 포크 나이프에 반사되는 이 붉은 빛도 함께 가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미학적으로 아름답습니다. 여기 공간이. 약간 그 영화에 들어온 느낌 있잖아.
더 높여. 약간.
버섯이랑 아스파라거스. 이거 진짜 버섯 아스파라거스 아닙니다. 디저트입니다. 부두와 두 개의 애기 바나나. 오오오. 둘, 셋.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기분 좋아지는 반전이다. 식감도 그렇고.
망원동에 사주 잘 보시는 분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좀 들어가 볼게요.
특별히 뭐 궁금한 분야가 있을까요?
연애랑 뭐 사업이랑 이제 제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들.
오래간만에 보는 사주야. 일단 얘가 매우 센 사주야. 매우 강해. 민영 씨는 기본적으로 남편 보기 매우 좋은 사주야. 결혼했든 안 했든.
들었니?
응? 남편 보기 매우 좋은 사주. 이런 사주는 제일 중요한 게 즐겁고 이기적인 투자를 꼭 해야 돼. 이게 살사 댄스가 됐든 격투기가 됐든 이런 거 따지지 말고 뭔가를 얘만 하면 편해지는 거 하나는 해야 돼. 그러니까 이럴 땐 가장 좋은 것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항상 주도적으로 내가 이끌어가야 돼.
살사. 네.
이 사주는 사주에 괴강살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
네.
괴강살.
괴강이요?
괴강살은 깡패 두목이란 얘기야.
아.
항상 리더. 도달하지 못했대. 괴강이니까.
사주 보고 왔더니 벌써 밤입니다. 밖에 지금 벌써 어두워져가지고 지금 친구 작업실에 아까 전에 올리브영에서 샀던 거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저는 이게 배낭 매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이것저것 약간 보따리상처럼 안에 이제 들고 다니는 거 좋아해갖고 아까 산 거 여기서 풀게요 그냥. 아까 전에 이거 레몬 이거 비타민 충전해야 되니까 이거 하나 샀고요. 그다음에 요게 요즘에 진짜 잘 나간대요. 갈릭 버터랑 레인보우 치즈 베이글 칩. 뜯어볼까요? <laughs> 배고파. 너무 이쁘다. 한번 먹어봐.
음.
2,700원.
와.
와, 이거 슈퍼에 있는 다른 과자들보다 훨씬 난 너무 맛있는데? 이거는 하나씩 먹고 먹을만해.
야, 그래요?
응, 먹을만해. 꼭 마셔봐봐. 고소해. 짜먹어. 오. 온다 온다. 밑에 깔려 있었다. 고소하지?
레몬 파스타 맛.
맞네, 맞네.
파스타에 뿌려 먹어.
맞아 맞아 맞아.
레몬 파스타.
아! 이거 아까 아누아 80 플러스 앰플. 양모밀국 잎 줄기수가 80%래. 오, 진짜? 물이 아니구나.
<laughs> 여기서 알아가신다.
그니까 처음 보는 것 같지만.
난 이거 몰랐거든요. 아누아란 브랜드를. 근데 이제 친구가 이게 요즘에 뭐 유행이라면서요. 한번 써보세요 해가지고 그냥 이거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나도 공부하는 거야 지금. 아, 오늘 너무 건조해가지고. 파리는 난방비가 너무 비싸니까 이렇게 막 틀어줄 수가 없어. 막 틀지 않아.
음.
그래서 어딜 가면 좀 추워서 살짝 뭐 옷을 입고 있어야 되는 경우가 많다. 근데 한국은 진짜 따뜻하게 해놓고 있잖아요. 가면. 그러니까 막 피부가 이게 적응을 못하는 거지. 너무 건조하니까 쑥쑥쑥쑥 내 수분을 다 빨아가는 거야.
음.
이게 가격대도 되게 생각보다 아마 안 비쌀 거야. 아누아 29,000원. 어? 아니네, 가격대가 있구나. 나는 그래. 스킨은 소개시켜 주려면 이거는 그래도 한 몇 주는 써봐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딱 발랐을 때는 나는 이런 스타일 앰플 좋아해. 되게 그냥 촉촉하게 그냥 가볍게 발리는 그런 앰플 좋아하고.
음,
근데 이렇게 써봤을 때 자극이 많이 없고 되게 순하다는 느낌은 바로 들기는 해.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샀지요? 아! 이거 니들샷? 니들샷 아까 사봤거든요? 이게 진짜 유명하다는 거예요. 내 아는 언니도 썼다고 하더라고, 이거.
아, 그래요?
아, 이렇게. 피부를 boosting하여 스킨케어 흡수를 돕고, 그러면 지금 바르면 되겠다. 스킨케어 흡수를 돕는다고 하니까, 그지?
지금 씻고 싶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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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그죠, 그죠.
뭔가 찌륵찌륵찌륵찌륵하네. 그러면 한마디로 밑에 앰플이나 세럼 이런 거를 조금 고농축을 쓰고 이걸 쓰는 게 좋다. 이거 이런 의미인가?
맞아요.
이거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 궁금해. 색조로 3개 샀는데 롬앤이랑 무지개 맨션 오브제 리퀴드입니다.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안에서 유리 오브제 속에 들은 페인트처럼 생겼거든요. 조명 아래 있었거든. 그래서 이 오브제가 너무 반짝반짝거리는 거야. 이 전체적인. 이렇게. 어? 벨벳 블러 느낌의 립 컬러입니다. 이런 스타일은 이렇게 맘맘맘맘 하면서 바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라인이 그려지면 안 돼. 이거 나는 볼터치도 될 것 같은데?
오늘, 오늘 옷이랑 약간
예쁠 것 같아. 예쁘다. 그 생각하고 있었어.
눈도 한번 해볼까요? 살짝만. 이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도 약간 베이지 느낌이 살짝 들어가서 예쁜 베이지거든? 우리 롬앤에서 틴트 이거 한 거 한번 써볼게요. 롬앤은 색깔을 잘 뽑고 제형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대가 소름 돋아. 너무 싸.
얼마?
9,900원이야.
10,000원도.
이 색을 사봤습니다. 13번 이 도토리
오.
브릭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생각보다 쨍하네요. 나는 이런 약간 오렌지가 살짝 가미된 립을 좋아해. 브릭 느낌, 브릭 오렌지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이빨에 안 묻고 어떻게 그렇게 잘 바르세요?
머금은 느낌.
저는 약간
그러니까 이거를 보통은 이렇게 바르잖아요. 이렇게 안쪽에 절대 바르면 안 되고, 그러면 막 이렇게 묻어.
아,
그래서 난 살짝 아 해서 이 안쪽으로 말고 이 위로 바르는 거야.
오,
아.
거기서부터 맘맘맘맘 피는 거지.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성수에 있는 큰 올리브영도 가고 젠틀몬스터 사옥도 방문했죠. 가가지고 모자도 써보고 그 안에 카페도 가보고 사주도 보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해서 좀 재밌었던 것 같아. 이틀 뒤에 이제 파리 출국인데 안녕. 밥 맛있게 드세요. 내 맘대로. 네. 아, 진짜로? 통합니다.
안녕.
두바이 쫀득쿠키가 요즘에 MZ들 사이 유행이라니까 나도 MZ니까 하나 먹어보려고 공수해봤는데 짜라라 색깔 봐. 나 이런 립스틱 색깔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맛있어?
맛있죠?
응. 이거 하나 5,500원이라고? 그냥 이제 맛있다. 다 먹으니까 먹어볼 만하다. 끝.